미주리가 끝났으니 미주리 달린 구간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주리 여기서 시작이죠. 세인트루이스 육십구 점 이사 킬로미터 달렸어요. 칠 번, 그 다음 팔 번, 그 다음 세인트 클레어. 그날은 백십칠 킬로미터 달렸네요. 구 번은 세인트 로버트. 세인트 로버트는 백십일 킬로미터 정도 달렸네요. 십 번은 요거다. 아닌데? 요건데? 쿠바, 쿠바가 구 번이네. 응. 쿠바가 구 번. 육십팔 킬로미터 달리고, 그 다음에 십 번이 세인트 루이스 로버트네요. 예. 세인트 로버트 백십일 킬로미터 요만큼. 그리고 십일 번 이쪽 세인트, 세인트 클레어. 여기 십일 번이 레바논이네. 예. 이만큼 레바논 육십사 킬로미터 달린 날. 십이, 십이 번이 스프링필드까지. 스프링필드까지 달린 날이 요만큼. 그날은 팔십구 킬로미터 달렸고, 십이 번. 십삼 번이 카시지요. 카시지. 칼리지가 아니라 카시지였어요. 카시지. 요만큼 달렸어요. 백육 킬로미터. 그리고 여기서 이제 백스터 스프링스로 넘어가는 그 구간, 그 구간에 미주리가 끝났던 거죠. 이렇게 해서 미주리도 마쳤습니다. 여기 세인트루이스부터 요 칼리지 지난 요 구간, 여기까지가 미주리입니다. 여기, 아, 여기, 여기, 여기. 자, 정리, 지도 정리 끝.
뻔한 것들로 느껴져도 난 아냐. 어디든 너와 driving with you 떠나고 싶어 my love. I want to get closer to you.
Paris, France, Blue에서 걷는 듯한 기분, 그림 같은 풍경이 기억 안에서 영원하길 원해. Feel your skin, 손등에 닿는 느낌 마치 heal. 눈 감으면 들리는 멜로디.
어디든 너와 driving with you 떠나고 싶어 my love. I want to get closer to you.
내 핸들 옆에 왼손 충분해 no makeup. 너의 목소리는 famous. 내일 아침까지 stay on. 기분 좋은 이 온도 너의 눈 안에 처음 본. Oh yeah.
모든 순간이 달콤해. 너와 함께하는 티타임. 지금 둘만이 나눌 수 있는 소소한 대화 같이 모든 게 완벽해. 내 눈빛이 말해 love you, love you, love you.
Brunch and coffee with your smile. 흐르는 느린 음악 카페 테이블 채광 이건 완벽한 조화. ay, ay. 속눈썹에서 머릿결 너의 옆에 놓인 furniture 하나같이 예쁜 네 피부에 밴 향기까지. Ooh, it's perfect chemistry. Can you see me? 연남아님 홍대 성수 어디 driving. 굳이 말 안 해도 데려가고 싶어 너무 많은 곳. 바다 건너 말리 해변 근처까지도 true. 배낭을 싣고 떠나보는 건 어떨까? 내게 필요한 건 하나의 이슈. 네 목소리에 데시벨은 내게 안정감을 줘. 할 일이 너무 많아서 숨 돌릴 시간에 여유. Things you do. 뭐든 가능해 네가 원하는 건.
모든 순간이 달콤해. 너와 함께하는 티타임. 지금 둘만이 나눌 수 있는 소소한 대화 같이 모든 게 완벽해. 내 눈빛이 말해 love you, love you, love you. 더, 더, 더 말해줘 babe. 더, 더, 더 속삭여줘. 뻔한 것들로 느껴져도 난 아냐. 어디든 너와 driving with you. 떠나고 싶어 my love. I want to get closer to you.
Paris, France, 에서 걷는 듯한 기분. 그림 같은 풍경이 기억 안에서 영원하길 원해. Feel your skin. 손등에 닿는 느낌 마치 heel. 눈 감으면 들리는 멜로디.
어디든 너와 driving with you. 떠나고 싶어 my love. I want to get closer to you.
내 핸들 옆에 관송 충분해 no makeup. 너의 목소리는 famous. 내일 아침까지 stay on. 기분 좋은 이 온도 너의 눈 안에 처음 본 Oh yeah.
모든 순간이 달콤해. 너와 함께하는 티타임 지금 둘만이 나눌 수 있는 소소한 대화 같이 때 모든 게 완벽해. 내 눈빛이 말해 love you, love you, love you.
Brunch and coffee with your smile. 흐르는 느린 음악 카페 테이블 채광 이건 완벽한 조화. ay, ay. 속눈썹에서 머릿결 너의 옆에 놓인 furniture 하나같이 예쁜 네 피부에 밴 향기까지. Ooh, it's perfect chemistry. Can you see me? 연남아님 홍대 성수 어디 driving. 굳이 말 안 해도 데려가고 싶어 너무 많은 곳. 바다 건너 말리 해변 근처까지도 주 배낭을 싣고 떠나보는 건 어떨까? 내게 필요한 건 하나의 이슈. 네 목소리에 데시벨은 내게 안정감을 줘. 할 일이 너무 많아서 숨 돌릴 시간에 여유. Things you do. 뭐든 가능해 네가 원하는 건.
모든 순간이 달콤해. 너와 함께하는 티타임 지금 둘만이 나눌 수 있는 소소한 대화 같이 때 모든 게 완벽해. 내 눈빛이 말해 love you, love you, love you. 더, 더, 더 말해줘 babe. 더, 더, 더 속삭여줘. 뻔한 것들로 느껴져도 난 아냐. 어디든 너와 driving with you 떠나고 싶어 my love. I want to get closer to you.
Paris, France, 에서 걷는 듯한 기분. 그림 같은 풍경이 기억 안에서 영원하길 원해. Feel your skin. 손등에 닿는 느낌 마치 heel. 눈 감으면 들리는 멜로디.
어디든 너와 driving with you 떠나고 싶어 my love. I want to get closer to you.
내 핸들 옆에 왼손 충분해 no makeup. 너의 목소리는 famous. 내일 아침까지 stay on. 기분 좋은 이 온도 너의 눈 안에 처음 본. Oh yeah.
모든 순간이 달콤해. 너와 함께하는 티타임. 지금 둘만이 나눌 수 있는 소소한 대화까지도 모든 게 완벽해. 내 눈빛이 말해 love you, love you, love you.
Brunch and coffee with your smile. 흐르는 느린 음악 카페 테이블 채광 이건 완벽한 조화 ay, ay. 속눈썹에서 머릿결 너의 옆에 놓인 furniture 하나같이 예쁜 네 피부에 밴 향기까지. Ooh, it's perfect chemistry. Can you see me? 연남아님 홍대 성수 어디 driving. 굳이 말 안 해도 데려가고 싶어 너무 많은 곳. 바다 건너 말리 해변 근처까지도 두 배낭을 싣고 떠나보는 건 어떨까? 내게 필요한 건 하나의 이슈. 네 목소리에 데시벨은 내게 안정감을 줘. 할 일이 너무 많아서 숨 돌릴 시간에 여유. Things you do. 뭐든 가능해 네가 원하는 건.
모든 순간이 달콤해. 너와 함께하는 티타임. 지금 둘만이 나눌 수 있는 소소한 대화까지도 모든 게 완벽해. 내 눈빛이 말해 love you, love you, love you. 더, 더, 더 말해줘 babe. 더, 더, 더 속삭여줘. 뻔한 것들로 느껴져도 난 아냐. 어디든 너와 driving with you 떠나고 싶어.